저쪽인가 봐요. 안녕하세요. 사랑해영입니다. 저는 오늘 부산 50K 대회 참가를 위해서 지금 신라대학교에 있어요. 선수 등록 마쳤고 배번도 배부받아서 지금 준비를 다 했고요. 어제 비가 많이 와서 부스에 배치된 게 뭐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바람이 엄청 많이 불거든요. 오늘은 또 어떤 레이스가 펼쳐질지 설레는 마음뿐입니다. 잠시만요. 호구님 끝나고 봐요. 화이팅 화이팅! 진짜, 진짜 깔딱고개네요. 가도 돼요? 아, 어차피 만나요? 길이 너무 좋네요. 네. 분황사까지 52분 7.8km. 오늘 3시간 자고 와서 컨디션이 엄청 좋진 않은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화이팅! 와, 너무 예쁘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 첫 CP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포카리 좀 따라 드릴까요, 지금?
바나나 2개, 토마토즙 하나 먹었어요. 따브푸드 거. 감사합니다.
이렇게
네.
돌아올 땐 유리 올라가거든요. 얘가 더
아, 네. 아, 저기가 힘든 코스예요?
여기 일단 돌아올 때 유리 올라가거든요.
아, 여기. 네. 아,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올라가네. 오, 응원도 많이 해주시네. 군데군데. 여기가 12.3km 1시간 25분 왔고요. 요거 내려가면 이제 uphill이 시작된다고 하십니다. 엄마야. 진흙 있는 데가 조금 미끄럽긴 한데 조심해서 내려가고 있어요. 바람이 엄청 불어요.
계속 가고 있었는데 갈림길이 있었는지 다른 사람들은 다른 길로 오고 우리는 또 다른 길로 오고 그래서 만나긴 만났는데 마킹이 조금 아쉽네요. 이제 uphill이 시작됐고 바람이 시원하네요. 추울 줄 알았는데 엄청 시원해요. 문이 나왔어요. 금정산성 남문 지나갑니다. 2시간 8분 17km 이쪽인가 보다. 이제 곧 있으면 CP가 나올 거고 오늘 거리 중에서 31km 남았어요. CP 가면은 한 28km 남겠죠? 아직까지 컨디션이 괜찮아서 28km만 뛰면 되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다 보면 50km가 후딱입니다. 화이팅! 여기가 금정산인데 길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주도랑 또 다른 부산 금정산의 매력입니다. 파리봉 방향 1km 2시간에 11분 18.2km 뛰었습니다. 와, 대박. 와, 너무 멋있다. 아유, 내가 너를 두고 간다. 가자, 가자. 대박. 뷰 맛집이구만, 여기가. 아, 예뻐. 장갑이 있어야 되고. 엄청 시원해요. 파리봉 전망대 왔습니다. 19km 2시간 30분 걸렸어요. 아, 멋있다. 다음 코스로 이동합니다. 이제 CP는 한 1km 정도 남았을 것 같아요. 와, 여기도 뷰 맛집이네요. 멋있다. 어떡해.
와, 어떡해. 와, 대박이다. 와, 소리가 들려요. 와, 이렇게 갑자기. 아, 우, 아, 와. 저 포도즙 하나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따뜻한 거 드세요. 다음 10회까지 13km. 주먹밥. 주먹밥 2개, 바나나 2개, 포카리랑 물 채웠어요. 멋지다, 멋져. 이야, 미끄러울 것 같아. 쫄지 마. 야, 갈 수 있어. 쫄지 마. 아, 여기구나. 헤이비언님이 알바하기 좋다던 곳을 알바할 뻔했어. 이제 uphill인가 봐요. 고당봉 6.4km. 자, 이제부터 uphill 시작합니다. 두 번째 알바다. 이쪽이에요. 이게 마킹이 안 돼 있으니까 길 찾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오, 이게 길이 맞아요?
여기 가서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길이 뭐 이래. 아휴, 빠질 뻔했어. 아, 여기 길 찾는 게 어렵네요. 재밌어요, 길이, 코스가. 현재까지 3시간 20분, 22.8km 왔습니다. 고당봉까지 3.6km. 아이고, 길이 없나 봐요. 아닌 것 같아요.
길이 이쪽이다.
저기 고당봉이라고.
여기 있어요. 마킹. 아, 봉우리 하나 보고 왔네. 아, 요렇게 내려오는구나. 개구멍이 많구나. 아, 다 안 남아. 야, 가자. 아, 짜잔. 고당봉. 아, 오! 대박. 와. 감사합니다. 화이팅. 길을 모르겠네. 맞는 것 같아요. 이쪽인 것 같아요. 지금 고당봉에서 내려오다가 한번 미끄러졌고, 자, 이제 다음 CP까지 얼마 안 남았으니까 7km 남았나? 가보겠습니다. 일로 가야 되는구나. 네.
100m 앞에 갈림길이 있는데 거기서 우측으로 꼭 가셔야 됩니다.
네. 네. 100m 앞에 우측. 감사합니다. 네.
맛있는 물이라 그러더라고요.
북문 도착했습니다. 이제 uphill인가 봐요. 여기 부산 50K 오늘 이번 코스는 야금야금 uphill이 올라가서 막 악소리 나기 힘든 구간은 아직까지는 없거든요. 근데 야금야금 올라가 지금처럼 28.4km 4시간 반 그렇게 힘들진 않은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최선을 다해서 완주하겠습니다. 화이팅! 원효봉이래요.
정확했다.
아, 시원해. 제4망루.
오! 아우, 다리야. 여기 진짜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코스가. 코스로 봤을 때는 부산 50K 추천이요. 완전 추천. 19km 남았어요. 아, 다 왔어, 다 왔어. 19km만 가면 되고 4km 뒤에는 CP가 있습니다. 아, 바람은 엄청 부는데 날씨 너무 좋아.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 제주에서는 좀 더웠거든요. 아, 기분 최고예요. 엄청 시원합니다. 길도 좋고 마킹이 안 돼 있어서 그렇지 길만 잘 찾아가면 좋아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있어요. 좀만 힘내세요. 화이팅!
아, 드디어 세 번째 CP 도착했습니다. 이걸 들고 가야 되겠다. 너무 바쁜지. CP3에서 출발했고 이제 17.3km 남았습니다. 바나나 2개, 방울토마토 2개, 초코파이 2개, 음료 보충해서 왔고요. 짜란. 이거 먹을 거예요, 가면서. 감사합니다. 대륙봉 도착했습니다. 오, 대륙봉. 아, 부산 50K 코스도 뷰가 완전 멋있는 데가 많네요. 생각도 못했는데. 다시 조심히 내려가야 돼요. 35km 지났고 시간은 5시간 47분이요. 시원하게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아야!
37km 6시간 걸렸습니다. 계속 뛰기 좋은 길이에요. 소리 봐요. 좋네요. 코스 정말 좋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시작인가 봐요, uphill. 아이고, 힘드네. 여기가 진짜 힘들구나. 아이고, 마지막인데 제일 센 uphill이네요. 무슨 초소가. 아이고, 매봉이 위로 가야 되나 본데. 여기가 24km 주자들이랑 만나요. 이제 뜁니다. 아, 좀 배가 고파졌어요. 40km 된 이후부터 신나게 달리고 싶지만 다리가 털린 관계로. 자, 저거 보니까 천재단이 생각나네. 아, 이제 꼭대기 올라왔어요. 또 올라가요. 또 올라가. 마지막 구간이 힘들구나, 여기가. 가야지. 42km쯤 온 것 같아요. 아, 배고프다. 올라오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뷰는 정말 좋네요. 시원합니다. 또 있어요, uphill이. 끝날 듯 끝나지 않는 uphill이야. 바람이 엄청 부네요. 와. 아, 이쪽에도 있나, 내리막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어딨어? 아, 다 왔다. 스피커 다 왔습니다. 마지막 스피.
선식에서 그 50km 참가자한테 한 개 주는 게 아니라 파우제도 챙기시고, 막 갖고
감사합니다.
많이 챙겨가세요.
찍고 가네, 우리 또. 어디서 오셨어요? 선물 한 개요. 퀴즈 한 개 해요, 퀴즈.
퀴즈 푸시면은 상품 드립니다. 어렵진 않아요. 부산에서 가장 높은 산은 무엇인가요? 1번 금정산, 2번 은정산, 3번 동정산.
1번. 1번 금정산.
정답!
아, 여기가 제일 높은 산이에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잘 아시네요. 다른 데도 찾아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Up down 많아요. 네. 누적 고도 200 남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마지막 7km 출발합니다. 아, 배가 고파서 7km밖에 안 남았는데 든든하게 먹고 왔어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Up down이 있다는데 7km잖아. 그래도 갈 수 있어. 낙동정맥 유두봉. 유두봉. 이름 좀 그렇다. <laughs> 지나갑니다. 짧게 짧게 uphill도 있고, 아, 위험하죠, 요런 구간. 아이고. 근데 뭐 앉아서 가야지. 아, 안전을 위해서 촬영은 여기까지. 44km 지나가고 있고요. 한 6km 정도 남았습니다. 삼각봉 전망쉼터. 아, 여기가 되게 까다롭네요. 내려가기가 돌도 많고 가팔라요. 4km 남았고요. 8시간 13분째 달리고 있어요. 46.2km. 마지막 2km 남았습니다. 오늘은 편하게 달린 것 같아요. 그렇게 힘들지도 않고 적당히 마무리 잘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50km 주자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완주를 축하합니다.
네, 여기 썰렁하지. 이따 완주품 수령 갑니다.
지친
오늘 진짜 재밌게 잘 달린 것 같아요. 그렇게
정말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대단하십니다.
아우, 귀여워. 안녕.
안녕하세요. 네, 시스템 한번 뒤져보세요.
안녕하세요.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시고 게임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오셨어요? 그죠? 식사를 하셨어요? 진짜 잘 드십니다. 수고하셨습니다.
Opened my mind up to something higher, to something brighter, brighter.